좋은 날이지요. 예, 참 우리 하나 로타리 또 취임식 또 잘 하셨고 또 우리 지금까지 우리 신생클럽입니다. 이게 신생클럽이고 또 우리 또 아영 최아영 초대 회장님께서 이 자리를 만들어 주셨고 또 꿋꿋하게 또 높은 자리에서 잘 이렇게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도 다 이렇게 꿋꿋하게 예, 자리를 다 지켜온 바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우리 오늘 차기 회장님 너무 열정적으로 앞으로 우리 한 대기를 정말 잘 이끌어 나가실 분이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. 오늘 우리 그 총재님께서 우리 그 대수 그 차기 회장님 그거 짐사 그거 들으시고 눈물이 날 정도로 <laughs> 그 정도로 이제 참 예, 그 정도로 이제 애정을 많이 쏟으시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를 잘 이끌어 나갔다는 그 마음을 본심을 예, 저희들이 예, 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하나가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회원님들께서 다 같이 한마음이 되어갖고 이렇게 잘 이끌어 나가도록 그렇게 하시면 잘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차기 회장님이 또 한번 선출되셨는데 정말 예, 축하드리고 앞으로 우리 하나는 짱짱 예, 정말 예, 발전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들도 아영 회장님과 또 저와 또 해월 총무님 묵묵히 저희들이 자리를 지키고 이렇게 다 밍밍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이렇게 함께 힘을 합쳐서 잘 됐으면 하는 예, 바람입니다. 오늘 우리 신입 회원님들 몇 분 잘 들어오셨는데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정말 예, 우리가 잘 지낼 수 있는 그 회원님들이 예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딘지 모르게 정도 틀리고 마음도 틀리고 또 그래 해야 회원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지? 앞으로 그런 마음이 우러나게끔 우리 회원님들이 따뜻한 이 정을 이렇게 배출할 수 있도록 예, 그런 마음을 가지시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축하드립니다, 회장님. 우리 아영 회장님부터 먼저. 당신 던져놓은 그 눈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눈물이 촉촉하지 않아도 발등을 많은 어차피 잡힐 거다 사랑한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걸렸네. 노래 조금 못한 거 어떻습니까? 오늘 우리 총무님 정말 색소폰 너무 잘 부시죠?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한 채로 잠겨버렸다. 눈물이 촘촘하지 않아도 발등을 많은 당신이 없었다. 어디에 눈물을 올려 사랑은 강력합니다. 가지지도 마라 남지도 마 어차피 잡힐 거다 사랑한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우리 다.